자, 계속해서 공연을 처음부터 시작하면서 여러 말씀을 드리면서 공연을 했습니다만 결국은 이뤄냈습니다. 공연은 관객과의 교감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여기서 아무리 발광을 해도 여러분이 즐겁지가 않으면 그거는 공연할 의미도 없고 음악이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드디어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이기도 하고 해서 매번 공연 그렇게 했습니다만 오늘 처음에 5곡 부를 때가 좀 힘들었어요. 하지만 요주의 인물이셨던 우리 어르신 여러분, 아까 일하고 노셨습니다. 놀라운 역사를 봤습니다. 자, 우리가 하고 있는 음악이 헤비메탈이든 락이든 그런 거 없습니다. 다양한 장르를 우리가 하고 있는 장르가 밴드 음악이긴 합니다. 밴드 음악은 짜여진 규칙이, 법칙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긍심이 하나 있다면 유행 음악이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 할 수 있고 가수와 밴드들이 초심만 잃지 않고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만 준다면 무대가 허락이 되면 저희는 여러분 앞에서 얼마든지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한 해 동안 제 나이에 지금 가수들이 정말 활동이 없습니다. 그 와중에 저희는 후배들과 별 괴리감 없이 여러분 곁에서 TV든 무엇이든 불러만 주면 열심히 하고 있고 묵묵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오늘 여수라는 것을 처음 와가지고 오늘 제 고향 분들 앞에서 오늘 저희들의 재롱잔치를 보셨습니다. 자, 낮에 새해를 맞이하시고 연말에 많이 바쁘시고 약속도 많으실 건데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 나머지 시간 가슴에 저희 공연에 기억을 안고 추억을 안고 돌아가셔서 많은 얘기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약이 없으니까 내년을 기약한다 생각하고 새해 인사 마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호 밴드와 스트링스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언젠가 울며 넌 말했었지. 사실 내가 두렵다고. 사람들은 가장 아끼는 걸 제일 먼저 잃는다고. 하지만 미리 겁내지는 마. 어떤 준비도 하지마.